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마크가 아닌 어 이거 마크 아야 <laughs> 망했다. 그 마크 어 스킨 만드는 거에서 찾아뵙네요. 제가 요즘 스킨 만드는 거에 빠졌다고 저번에 얘기는 해드렸죠? 오늘은 뭐를 만들 거냐면은 오늘은 요정 팅커벨의 옷 색깔인 초록색, 연두색? 연두색을 가지고 한번 우리 허.오 스킨도 한번 요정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연두색으로만 할 거라서 좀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만들어 가시죠. 고고! 색깔을 정해야겠죠? 민트색, 난 민트색이 좋은데 민트색으로 맞나 이게 민트색이? 어, 한 이 정도가 예쁘, 이 정도? 아니면 좀 더. 어, 이 정도, 이, 정, 이 색깔 예쁘겠다. 괜찮나요? 괜찮겠죠? 아니 몰라, 그냥 해. 오, 밝다. 밝아. 뭔가 이상해질 것 같은 느낌이 여러분은 안 드시나요? 왜 저만 드는 것 같죠? 어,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? 뭔가 각별님처럼 되는 것 같은데? 문제가 심각해. 여러분 그냥 귀찮으니 또 펼쳐보기를 하죠. 나나나나나. 요즘은 제 영상에 그렇게 악플 남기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. 안 돼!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? 악플 남기시는 분들 때문에 항상 마음이 아팠는데 뭐 어차피 신경 안 쓰-, 그렇게 많이 안 쓰고 있었는데 이제 심한 악플을 볼 때면은 좀 그렇잖아요. 괜히 힘내서 했는데 악플을 보면은, 그리고 좀 건방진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분명 나이도 어린데 저한테 야라고 그러시거나 아니면 계속 까부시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서 뭐 제가 좀 세게 나갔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는 당연히 세게 나가야죠. 어딜 언니한테 까불고 있어.
까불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줘야죠. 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제가 원래 그래요. 모르셨던, 모르셨던 분들은 모르시는 거고. 제 스타일이 그럽니다. 좀 이상한 스타일이죠? 안 돼! 잠깐만요. 다시 펼, 아니, 아래쪽이 아니라 펼쳐보기를 한번 딴! 음... 네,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. 조금만 좀 빨리 하죠? 지금은 빨리빨리 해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연하게 이 정도 해서 해볼까요? 괜찮네요, 이거? 괜찮아요? 믿음이 제, 저의 감각이 상실해버려서 제가 제 자신에게 믿음이 안 가서 <laughs> 제가 제 자, 자신에게 믿음이 안 가네요. <clears throat> 요즘 정말 제가 진짜로 요즘 태경이랑 뿌어 유튜브에 너무 빠졌어요. 너무 두 분 다 너무 재밌으셔. 뒤쪽 면을. 저는 뿌어님, 태경님의 광팬이거든요. 솔직히 말한 뿌어님이 더 좋긴 한데, 아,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지 계속? 근데, 근데 다 좋아요. 솔직히 말하면 찬이 엔드님도 좋고 퀸톨이랑 빅민님도 다 좋아요. 제일 좋은 건 태경 뿌어님. <laughs> 네, 여러분 완성되었습니다. 너무 간단하죠? 한 색깔로만 해서 그래요. 아, 정확히 두 색깔로만 해서 그렇습니다. 시끄러워. 어디 한번 완성된 스킨을 구경해볼까요? 뭐야, 너 왜 거기 가 있어? 헐, 잠깐만요, 여러분. 다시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. 너 시끄럽다니까. 지금 이번엔 어딨나? 그래. 순서에 맞게 있어야 될 거 아니니. 잠만 기다려보세요, 여러분. 참나 어이가 없어서. 여기서 이거를 이제 하면 될걸요? 아마도.
또 이렇게 렉을 고치고 오겠습니다. 잠깐 기다려주세요. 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, 렉을 다 고치고 돌아왔습니다. 이 스킨은 어떠세요? 음, 싫으면, 싫으면 댓글, 좋으면 좋아요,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참 가지가지 한다 나도. 네, 그럼 여러분 다음 스킨이나 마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<clears throat> 그럼 안녕. 나중에 라오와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라오가 공부도 안 하고 띵가띵가 놀고 있어서 좀 걱정이긴 하지만. 그럼 안녕.